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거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룩이란 성스럽고 위대하다란 뜻인 거룩하다의 어근이며 분리, 차단이란 뜻을 가진 거룩함과 함께 쓰입니다. 거룩은 세상과 분리된 성스러운 상태로 세상과 다른 죄가 없고 흠이 없으며 깨끗하고 정결한 것을 이릅니다. 거룩은 하나님께만 쓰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며 거룩한 곳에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이 만든 것은 거룩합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만든 천지와 모든 만물과 사람, 즉 세상은 하나님과 함께 거룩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세상이 타락하고 더러워진 것이죠. 세상 죄의 근원이 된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 사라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모습이 되고 만 것입니다. 사람은 죄로 더러워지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사람에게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을 알지도 못하고 배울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거룩이 없는 사람은 거룩 없이 죄 안에서 수고와 고생으로 살다 육신이 죽으면 그 영혼은 거룩 없는 지옥으로 가게 되었죠. 이것이 현재 살고 있는 거룩 없는 사람의 운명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성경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나는 죄가 없다, 깨끗하고 거룩할 수 있다 한다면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든 것이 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사람의 타락을 알려주시면서 거룩을 다시 회복하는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사람과 함께하는 방법, 사람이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하나님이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방법이고 죄를 없애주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원죄를 없애는 방법이요, 이 원죄 때문에 지은 모든 죄를 없애는 방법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구약으로 짐승의 죽음을, 신약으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죽음을 죄값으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구약으로 희생제사를 말씀하시고 신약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는 이 땅에 오셔서 구약의 모든 죄사함의 약속, 즉 죄를 지을 때마다 드리는 희생제사를 단번에 한 번으로 자기 몸을 드림으로 모든 죄사함의 약속을 성취시켰습니다. 이로써 사람은 거룩을 회복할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었으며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사람이 자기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자기 주님으로 삼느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죄사함의 소식, 즉 복음을 듣지 못해 알지 못하나 복음을 듣는 사람도 자기 죄가 무엇인지 모르고 회개를 하지 않으면 거룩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시며 전해지는 복음을 듣고 거룩해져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을 주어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고 복음을 잘 전하는 지혜를 갖도록 하셨습니다. 죄는 사람이 짓고 죄사함은 하나님이 아들을 희생시켜 주신 겁니다. 지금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 거룩한 곳, 교회에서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전도할 곳, 세상에서 거룩한 생활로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냅니다. 거룩은 죄가 없는 의로움이며 더러움이 없는 정결이고 거짓이 없는 진실입니다. 거룩은 오직 예수의 피로 회복되며 죄를 회개한 곳에 하나님과 함께 임하게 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룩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축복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